모두가 궁금해하는 데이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데이터에 미쳐있는 내 남자와 함께하는 데이터 이야기. 데이터홀릭 지금 시작합니다.
와우.
<laughs> 네 달, 아, 네 달이 아니라 <laughs> 사 주만이네요. 사 주. 반응이 없어? <laughs> 어, 어, 나 빼고, <laughs> 나 빼고 맨날 한 거예요?
저희는 매주 했는데요.
저희가 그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바로 다음 주에 이 이십오 회를 듣고 계시지만 사실은 저희가 한 달을 쉬었죠.
그렇죠.
네, 저희가 이제 많이 쟁여놨다가 한 달을 쉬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음, 영업 비밀인데 우리.
어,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 그렇군요.
<laughs>
어?
편집해 주시는 걸로.
잠깐만, 안 되나 봐.
아, 이러고 내보내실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우리 멤버 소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 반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관세무역 데이터 분석과 지식 콘텐츠 개발에 관심이 많은 최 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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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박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뇌가 자동화 생각에 기계로 바뀐 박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좀 이상했는데?
약간 미묘하게 다른 것 같은데 자기소개가?
어? 어, 다르게 했는데요?
음.
아, 일부러 다르게 한 거예요?
네, 그럼요.
아, 잘.
아, 새 버전.
<laughs> 오케이. 김 팀장.
아, 운율을 다르게 했어요.
똑같, 똑같은 조사가 두 번 나왔어. <laughs>
아.
네.
모나리자, 모나리자 이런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다르다 달라.
네. 음, 네. 김 팀장님.
네, 데이터 분석으로 밥 먹고 사는 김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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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기업에서 에이아이와 데이터 교육을 담당하는 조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그래도 녹음 시점으로 생각을 하면 한 달 정도 어, 쉬고 왔는데 어떻게 멤버분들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김 팀장님이 좀 멀리 다녀오셨죠?
네, 멀리 놀러 갔다 왔어요.
어디까지 갔어요?
저 여름휴가로 하와이 다녀왔어요. 네,
하이.
야, 알로하.
하와이.
알로하.
알로하.
음.
음.
뭐 하셨어요?
어, 바다에서 놀았어요. <laughs> 또 알 팔았다고 하려다가 너무 오버한 것 같아가지고.
알 팔았다는 그 근황 말고 다른 거 이야기한 건 되게 오랜만이지 않아요?
그렇네요.
네.
아니, 그것도 알파라스요 같이 말하고 있긴 해요.
네. 알로하.
어, 야.
<laughs>
<laughs>
야, 오늘은 너 때문에 힘들다, 야.
아,
<laughs>
이런 건 약간 최 반장님 스타일인데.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네?
어, 그 뭐, 아, 네.
<laughs>
<laughs> 휴가 갔을 때 뭐 특별한 일은 없었어요?
특별한 일은 없었는데, 아, 재밌었던 경험이 있었어요. 그 외에 호텔에서 그 바다에서 놀 때 비치타월 빌려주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게 회, 그 문제가 이걸 사람들이 가져가고 다시 반납 안 하고 이런 문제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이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얘네가 어떻게 하냐면 이 수건에다가 다 알에프아이디를 심어놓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비치타월을 빌려주는 건 그냥 그 객실 카드키를 찍으면 그걸 주고, 반납은 그냥 기계에다 넣으면 얘가 반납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아. 오. 아, 그 사람한테 반납하는 것도 아니고?
기계.
수건통 같은 데 넣으면 어, 괜찮다.
네, 사람이 손을 안 대고. 네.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벌써 이천십일 년 정도부터 호텔, 호텔들의 이 방식이 쫙 퍼졌대요.
어.
호텔하고 그 다음에 헬스장에, 헬스장에 수건 많잖아요.
음.
그것 때문에 되게 좀 놀라웠고, 그다음 또 하나는 그, 그, 그 하와이에 일본 분들 많잖아요.
네.
스시집이 되게 많거든요. 그 중에 되게 유명한 프랜차이즈가 있는데 가봤더니 메뉴판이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고 테이블마다 패드가 하나씩 있는 거예요.
네. 오.
아, 그거는 많이 보편화됐어요.
어, 그래요?
우리나라에 없는 거지. 네.
우리나라에만 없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가 네.
중국도 엄청 많아, 패드.
아, 그래서 다들 그냥 개인 패드 하나씩 끼고 이걸로 주문해서 그 직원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바로 주문해서 먹더라고요.
네. 아. 괜찮다.
왜 그러냐면 직원, 어, 직원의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 특히나 거기는.
아, 노동력 절감이 하와이에서도.
네. 그래서 벌써 이런 게 일반화되어 있구나. 생각도 못했어요. 저는 알에프아이디를 그런 식으로 쓸 거라고는.
음.
근데 아,
아, 그리고 하와이 처음 간 거죠?
그렇죠. 처음 간 겁니다.
아, 좋았겠다. 또 가고 싶은데.
음, 지금 또 자기는 자, 가봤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아, 가보셨? 어, 그 순간.
저는 못 가봤는데.
신혼여 신혼여행 가봐, 신혼여행.
어, 신혼여행.
<laughs>
아주 좋았는데 생각이 나네요. 다른 분들은 별일 없으셨어요?
네, 별일 없었,
<laughs> 깜짝이야.
깜짝아.
아무 일 없었습니다.
아, 아, 왜 최 반장님이 장비 세팅하시다가 갑자기 대답을 하신대.
어, 오늘 너무 바쁘신데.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뭔가 마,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네네. 아, 아닙니다. 아무 일, 아무 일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최 반장님이 <laughs> 네.
끝! <laughs>
박 박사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지금 회사 일이 좀 바빠져서 R을 좀 소홀히 하고 있어요.
네.
그게 저한테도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알을 소홀히 하는 게?
어, 좀 다른 사람이 들으면은 이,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R 코딩 할 때가 좀 힐링하는 느낌이거든요, 저는.
네. 네.
어, 코딩으로 힐링을.
아. 그럼, 그러면 쉴 때 쉬지 않고 R로 코딩하면서 쉬는 거예요?
그, 거, 거의 그래요.
<laughs>
그 제가 여기 뭐야 우리 댓글 크롤링하고 이런 것들 왜 하겠어요? 그건 쉬는 시간이에요, 저는.
아. 아, 그래요?
네, 그게 아니었으면 못했지.
그럼 지금 R에는 소홀하고 대신에 어디에 집중하세요?
지금 회사는 챗봇을 만들고 있어요.
어.
아.
네, 근데 이제 저희 회사 챗봇을 만들 때 이제 제가 데브옵스 팀이니까 데브옵스 팀에 있는 그 데브옵스 인프라 구축, 그 다음에 뭐 배포, 뭐 이런 개발 일을 좀 더 집중을 하고 있고,
네. 음. 네.
음.
저희가 뭐지 저희 회장님이 사타, 사티아 나델라랑 악수를 하는 바람에
네. 네.
음, 그게 되게
엠에스 도구를 좀 많이 써야 해서 네.
아.
좋은 뉴스가 났더라고요.
네. <laughs> 어, 훅 치고 오시는데 순간.
아니, 뭐 지분 있으세요?
<laughs> 아니 사티아 나델라 친척 좀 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주식이 있는 거지 뭐.
그러니까 맞아요.
엠에스 진짜 사랑하시잖아요.
아, 좋아해, 좋아합니다.
그래갖고
네.
음.
뭐 애저, 애저 쪽을 좀 써야 돼갖고
나중에
아.
거기에 이제 경험치 있는 사람들을 찾기가 어려우니까 저도 좀 그 시행착오를 좀 많이 겪어야 되고 이런 이슈가 있어갖고
하여튼 요즘 엄청 바빠 보이더라고요, 박 박사.
제 인지를 거기다가 다 쏟지 않으면 시간을 맞출 수가 없는 수준이에요
네.
아, 그
지금.
아,
정도예요?
네.
어,
알을 못 건드리고 있겠구나.
네.
그러니까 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R을, R을 하면 제가 인지가 편한 상태에서 작업을 할 수 있잖아요.
아.
근데 네, 그러니까 더, 더 코어인 데 집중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논리를 짜는 쪽에 집중할 수 있는데
신경 안 쓰면서 해도 되는데
음.
음,
다른 걸 하려고 그러면 논리를 짜는 게 아니고 도구에 신경 써야 돼요.
아, 난 저게 왜 이렇게 신기하지? <laughs> 약간 자기 몸처럼 된 거잖아요, 도구가.
얘는 그냥 기계예요.
아.
아니.
신기해. 칩이잖아, 칩 그냥.
<laughs> 아, 수건에 박혀있는 알에프아이디 같은 거구나. <laughs> 아,
그냥 뭐 반도체 같은 애야 그냥. <laughs>
<laughs> 받아 죽었어.
역시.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저희 근데 그 구독자가 오백 분을 넘어서 육백 명이 넘었어요, 지금.
와, 박수 한번 치워줘.
음, 아, 감사합니다.
아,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저희의 숙원 사업이기도 했던 공개 방송을 시월에 하기로 했습니다.
와우.
아, 와.
와우.
그래서 우리 공개 방송 안내를 최 원장님께서 좀 간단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우.
네, 저희 데이터홀릭이 야심차게, 어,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시월 이십일일에 홍대 입구 팟빵홀에서 네, 공개 방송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월요일이죠, 월요일.
네네, 월요일이고요.
음.
오후 일곱 시부터 약 두 시간 정도 저희와 함께 네, 방송을 직접 보면서 같이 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비용 없이 무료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아, 저희가 아직 뭐 주제에 대해서는 좀 계속 이야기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여러분들 일정을 미리미리 비워놓으시라고 미리 예고를, 예, 드립니다.
네. 네. 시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후 일곱 시입니다.
네. 아, 그 월요일이 그렇게 공개 방송 듣기 좋다고.
네, 장난 아니죠, 그때.
네.
네.
<laughs>
그 월요병을 싹 없애준대요.
아, 진짜요?
<laughs> 월요일 다 끝나갈 때쯤에 <laughs> 월요병을.
어. 아, 저희가 그 홀의 그 크기가 제한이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 모시기가 어려우니까 오픈을 하면 빨리빨리 신청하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예, 저희 공개 방송에 함께 참여하실 수
네네. 네, 청취자 여러분들 뭐 데이터홀릭 공개 방송 때 이런 거 해달라, 뭐 요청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걸 다뤄 해달라라든가, 뭐 후원을 해주겠다, 뭐 빵을 주겠다라든가.
어, 너무 <laughs>
네, 옛다 너네, 음,
점점.
빵이요? <laughs>
내가 물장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걸 좀 주마, 뭐 이런 것도. 네, 감사하겠습니다.
물장사는 뭐야?
어쨌든 많은 후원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공개 방송을 찾아뵙도록 하고요. 네, 저희 첫 번째 공개 방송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본방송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저희가 한 두 달 정도? 네, 저희 패널 분들이 각자 하나의 주제씩 정해가지고 했었잖아요. 우리 박 박사님의 자동화부터 시작해서 김 팀장님이 R, 그죠? 그리고 제가 에이치알을 하고 우리 최 반장님이 야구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어, 한 회 한 회씩 어, 들었, 그러니까 우리가 방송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못 다뤘던 내용들 좀 이야기를 해봤어요.
네. 네, 보너스 방송까지.
그렇죠. 보너스 방송까지 했는데 저희가 이제 그동안 댓글이나 메일로 받았던 의견들을 보면 저희 방송을 듣고 데이터 분석을 실제로 해보고 싶은 사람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네.
그래서 학습 방법에 대해서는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실제 적용 방법에 대해서는 아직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나누지 못했다. 그래서 준비한 주제가 데이터 분석 시작하기입니다.
시작하기.
네. 그래서 김 팀장님이 저한테 추천해 주신 책이 있었는데 제목이 되게 정직한 제목이에요.
앞으로 데이터 분석을 시작하려는 사람을 위한 책 이라는 책에서 내용을 저희가 참고를 했고요.
음.
데이터 분석을 위해 필요한 지식 그리고 필요한 절차들을 하나씩 알아가 보면서 우리 패널분들이랑 의견을 한번 교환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책을 제가 먼저 소개를 하면 이 책은 구도 다쿠야라는 일본 분이 쓰셨는데요. 카네기 멜론에서 정보공학 그리고 콜롬비아 대학에서 공동정책학을 공부하신 분이고 액센추어라는 컨설팅 회사에서 analytics 일본 총괄을 맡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분석 경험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고, 제가 이제 책을 여러 가지 보는데 그 미국권, 영미권 책이랑 이제 동양권 책 중에서도 특히 일본 책이 어, 동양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책을 읽으면 편하게 와닿는 부분이 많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잘 읽었고 책이 그렇게 두껍지도 않습니다. 그죠? 우리 우리 최 반장님 사셨죠? 예, 김 팀장님 원래 갖고 있으신 상태에서 저한테 추천해 주셨고 최 반장님, 최 반장님도 사셨고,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그 말들 중에 굉장히 공감 가는 게 많은데 어, 공감 가는 게 많은데 데이터 분석의 가장 큰 효과를 의사결정 프로세스의 최적화라고 이렇게 주, 저자가 이야기하고 계세요.
네네, 샀죠.
저도 되게 공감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복잡한 수리 모델을 구축하는 것도 대규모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것도 아니고 단순하면서도 운용하고, 운용하기 쉽게 한정된 경영자원이나 정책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의사결정을 지원한 것, 바로 이것이 데이터 분석의 진정한 가치라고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음.
음.
말씀을 너무 잘 쓰셨어요.
음.
음, 그리고 책으로 이제 저희가 조금 방송을 할 거긴 하지만 주로 다루는 부분은 이 장과 삼 장입니다. 이게 총 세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 장은 왜 일본 기업은 데이터 분석에 취약한가? 여기서는 국내 기업이라고 표현을 했죠. 이 장은 이것만큼은 알아두자. 기본적인 통계 지식. 그리고 삼 장이 데이터 분석을 실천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송에서는 이 장을 먼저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사실 저희가 방송 준비하면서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기반 지식이 뭘까? 어, 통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우리 멤버분들끼리 이야기를 했는데 한 번도 방송에서 제대로 다뤄본 적은 없어서 이번 기회에 이것만큼은 알아두자 기본적인 통계 지식에 대한 책의 내용을 기반으로 데이터 분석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지식은 무엇일까? 라는 주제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질문을 좀 준비했어요. 첫 번째 질문은 아마도 김 팀장님께서 좀 경험이 많으실 텐데 분석 컨설팅을 하며 느꼈던 그런 생각 중에 현업에서 데이터 분석을 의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분들이 가장 취약한 지식, 그러니까 반대편에서 이야기하면 가장 필요한 지식이 어떤 게 있나요?
음. 음, 지식이라기보다는 제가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거는 그런 거였어요. 저한테 이제 어, 컨설팅 의뢰하셔서 프로젝트 도와달라고 오셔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쭉 얘기를 들어보면은 뭘 하고 싶은지 정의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럼 왜, 왜 와요?
데이터 분석으로 뭔가는 하고 싶거든. 네, 그래서
아, 누가 시켜, 누가 시켰구나. <laughs>
해봐라라는 아마도 지시가 위에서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내부에서 뭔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정해진 다음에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저를 찾아오시는 게 아니라 일단 우리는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를 하고는 싶은데 전문가를 찾다가 저한테 오시는 거죠.
아, 그런 사람이 진짜로 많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훨씬 더 많아요?
네.
음.
그래서 계속 얘기를 나누면서 결국에 제가 문제를 찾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laughs> 물론 이것도 컨설팅 업무의 일부라고 볼 수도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그렇게 하면 글쎄요, 그 프로젝트가 그렇게 효과성을 보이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기대하는 바가 없기 때문에 예, 뭐가 나와도 이게 잘 된 건지 잘 되지 않은 건지 판단하기도 좀 어려울 것이고
음. 근데 보통 문제 정의 현업에서 하잖아요.
현업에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김 팀장님이 그 분석 의뢰를 한 현업의 산업이나 이런 것들도 분석해서 문제를 정의를 따로 해주는 거예요?
어, 이제 제가 여쭤보죠. 그러니까 조직에서 가장 해결하고 싶은 당면한 문제가 무엇인가를 여쭤보고 그 다음에 그것이랑 관련해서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는가, 만약에 없다고 하면 이거를 수집할 의향이 있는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전체 프로젝트의 기한이나 어떤 방법론을 적용할 것인지, 그 다음에 이걸 만약에 적용하면 어느 정도의 효과성을 볼 수 있는가, 이런 얘기들을 이제 나누기 시작하죠.
아. 음. 음. 네.
예.
아.
근데 문제는 이걸 다 나누고 나서 프로젝트로 연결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거.
얘기만 하고 가는 경우?
<laughs> 예.
어. 그럼 이분들한테 부족한 건 그런 거겠네요. 데이터 분석의 효과나, 효과나 아니면 데이터 분석의 효용성, 이걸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고 그냥 일단 데이터 분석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를 적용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사례들을 이제 모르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를 적용하면 이런 게 좋아질 거야, 우리가 이런 게 가능해질 거야, 이런 케이스들을 알고 계시면 아마 저한테 뭐 비슷한 사례를 요청하실 수 있잖아요.
음.
뭐 벤치마킹을 한다든가. 근데 그런 게 아예 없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아예 없으니까는 제가 그걸 찾아드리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입맛에 맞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 거죠.
벤치마킹 대상을 찾아주는 것도 큰 컨설팅 업무일 것 같긴 한데요.
음.
그걸 했을 때 돈을 받는다면 기꺼운 마음으로 할 텐데 그렇지가 않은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 한창 논의를 막 하고 어, 이런 사례들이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딱히 우리한테 안 필요하다든가
아,
아.
데이터가 없다든가 아니면 그런 데이터를 수집할 만큼 비용을 투입하고 싶진 않다던가 이러면 이제 논의만 한창 진행이 되고 다음에 합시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힘이 빠지는 거죠.
그것부터 컨설팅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김 팀장을 찾는 거구나.
저는 그것도 당연히 업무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비용 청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인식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혹시 그런 경우 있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경우라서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예산을 갖고 오는 거야. 우리가 이천만 원이 있는데 <laughs> 이천만 원짜리 데이터 분석은 뭘 할 수 있나 이런 경우.
그 얘기는 뭐 할지 다 정해진 다음에 예산 얘기가 나오죠.
네.
네.
아.
그러면 예산에 맞춰서 제가 가능한지 여부를 판단해 드리고, 만약에 이것까지 하고 싶으면 예산이 얼마가 더 필요하다, 이 정도 예산이라면 제가 여기까지 어느 기간에 해드릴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맞추는 거죠.
음. 음.
근데 되게 딜레마인 것 같아요. 현업자 입장에서는 본능적으로 뒤처진다, 위험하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거든요.
느끼, 느낌만.
예, 특히 대표들도 그렇고.
음.
맞아요.
근데 그 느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음. 전문가를 찾-, 찾는데 전문가가 제시했던 일차 초안이 그렇게 와닿지가 않는, 생각보다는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참 딜레마인 것 같아.
그러네요. 그렇다고 그 데이터 분석을 해보자고 이야기를 꺼냈던 사람들한테 뭔가 설득할 수 있는, 있을 만한 논리도 없고, 분석가 입장에서는 man-month라고 이제 어, 한 달에 한 명의 인원으로 예를 들면 투입의 시간을 결정한다고 하면, 예를 들면 뭐 육 man-month가 들어간다 그러면 한 명이 하면 여섯 달 걸리고 뭐 세 명이 하면 두 달 걸리는 프로젝트일 텐데 일 man-month당 뭐 여러 가지 이제 비용 방식, 산정 방식이 있지만 뭐 삼천에서 오천 정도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비용의 제한으로 이야기했을 때는 또 그러면 이 정도까지밖에 분석을 못 합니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음.
그러니까 항상 문제 정의가 안 되어 있다는 게 뭐 모든 프로젝트가 핵심이잖아요.
그쵸. 음.
음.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문제를 겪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떤 데이터를 분석에 쓸 수 있는지를 모르세요.
문제도 없는데 뭐. 그래서 예, 문제가 정의가 안 돼 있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네.
그렇지.
예.
근데 다들 뭐라고 하시냐면 우리 회사에 데이터가 너무 많다는 거지.
음.
아.
네.
너무 많다를 너무 상대적으로 알고 계셔.
그렇죠.
뭐에, 뭐에
근데 그런 것,
뭐 어느 정도가 많은 건지,
상대적으로? 어.
아.
아.
그리고 많은 것보다도 이게 분석에 쓸 수 있는 데이터가 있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 감각이 없으니까 그냥 뭔가 숫자 같은 것들이 잔뜩 쌓여 있는데 처리는 못하고 있으면 이걸 뭔가 빅데이터를 적용하면 자동으로 분석해서 멋있는 게 나온다던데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데이터를 그리고 이렇게 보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데이터가 저희 많이 쌓여 있어라고 했을 때 어, 데이터가 없는데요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 이상하네? 저희 김 부장 우리 뭐 데이터 꽉 차가지고 서버 새로 샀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막 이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이제.
그렇지.
<laughs> 어, 그치, 그치.
그렇죠. 무슨 뭐가 들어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장 용량이 많으면 데이터가 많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진짜 은근히 많아요.
아니 심지어 그것조차도 굉장히 상대적으로 무지하게 작은데 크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그럴 수 있죠. 그 정도는 그렇게 큰 범주에 안 들어갈 수도
음.
네.
있고.
뭐 우리 일 테라 막 이러지 않나? 막 이러고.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면 항상 나오는 게 뭐냐면 텍스트 데이터예요.
텍스트.
왜냐면 어디에든 텍스트는 많이 쌓여 있는데 분석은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빅데이터의 요체라고 생각하시고 이걸 뭔가 하면 멋있는 뭔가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김 팀장님이 항상 얘기하는 게 텍스트는 제일 마지막에 분석해야 되는 것이라고 얘기해요.
그럼 저는
제일 마지막이 아니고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여러분 들으셨죠? 지금 현장에서 챗봇 만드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텍스트를 뭘 해본다라는 거는 아,
그래서 제가 이게 왜 어렵고 왜 돈이 많이 들고 그 비용 대비 효과는 크지 않은지를 한창을 설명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치 변명처럼 느껴지는 거지.
음.
내 스스로.
변명이네, 변명. 네.
예. 예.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정형 데이터부터 다 분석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여력이 있거나 더 관심사가 생기면 그때 가서 비정형 데이터를 쓰는 게 더 효율적이고, 일단은 빠르게 효과성을 볼 수 있는 거 먼저 접근하셔라.
그쵸. 음.
전통적인 분석 방법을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이 크다 는 걸 계속 제가 강변을 하죠. 근데 이게 설득하는 과정이 이게 좀 힘들어요.
아, 그쵸.
예.
아니 거기다가 자기가 공부하기도 좋아요.
뭐가요?
정형, 정, 정량적 데이터 분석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을 공부하는 게 워낙 자료도 많이 있고 사례도 많고,
정형? 음.
그럼요.
예, 공부하기 좋아요.
얼마나 오래된 데이터예요.
예.
근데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건 왜 어디서 이제 텍스트 뭐 감성 분석하고 뭐 분석한다던데 뭐 이런 사례를 듣고 와셔가지고 그거 해주세요라는 경우도 많겠죠.
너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체리 피킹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예쁜 것만 보여주기에 가깝거든요.
네.
저 뭐 아주 자기가 봤을 때 헉, 이런 게 있어?
음.
대박. 어, 너무 좋은데? 싶은 것들은 사실 굉장히 제한된 범위 내에서만 잘 예쁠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판단할 감각이 없는 사람이 자신이기 때문에 그대로 될 거라고 나, 내 거에 적용했을 때 안 돼 라고 판단하는 게 더 맞기 때문에 내 거에도 되지 않을까?
음.
라는 기대감은 처음부터 안 가지는 게 좋은 거죠.
그리고 엄밀히 얘기해서 텍스트도 분석하려고 쪼개고 뽀개고 계산하면 정형 데이터화 되잖아요.
정형 데이터로 만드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것만으로는 사실은 비정형 데이터는 분석이 안 되는 거죠. 비정형을 정형으로 바꾼 다음에 결국 또 수학의 공식이 들어가고 막 그렇게 해서 분석을 하는 거니까.
네.
근데 이제 그것만으로 뭔가 인사이트를 뽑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많은 것 같아요.
아니 여전히 아 그럼 워드 클라우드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신기하죠.
아니 워드 클라우드야 만들 수 있지. <laughs>
그게 그러니까 엄청난 어려운 기술인 것처럼 생각하시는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아마 여기저기서 이제 뭐 세미나나 이런 데서 분석 사례로 들으셨던 것들 중에 텍스트 데이터를 활용한 것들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거기에는 결국에는 나오는 게 워드 클라우드니까.
음.
네.
아, 근데 저희가 당연하게 이야기하고 있긴 한데 정형 데이터랑 비정형 데이터를 조금 구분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 박 박사님?
그
<laughs>
이래라 박 박사.
<laughs> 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를 구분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어, 사람이 기획해서 그 데이터가 쌓이게 만들었느냐예요.
아, 그냥 그걸로 구분할 수 있다.
그 정도면 충분해요.
어, 사실 텍스트도 저 관점에서 보면 정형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음.
예를 들어서 텍스트의 그 다양성을 굉장히 제한하는 형태로라면 당연히 정형 데이터화 할 수 있죠.
음.
거기다가 어, 비, 비정형 데이터라고 한들 내가 바라보고자 하는 프레임, 프레임 하나만 잘 잡고 있으면 그걸로 정형 데이터화하는 그 파이프라인 자체는 엄청 복잡하지 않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미 정형 데이터라고 간, 가정할 수도 있는 거지. 대신 이제 지금 말하는 비정형 데이터라고 하는 건 전통적인 방식의 디비엠에스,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었던 예를 들어서 뭐 키가 백삼십육이에요 같은 거가 아닌 형태의 데이터들을 어, 정제가 이미 안 돼 있기 때문에 정제작을 거쳐야 돼 라는 부분에 대한 허들로 인해서 만들어진 용어인 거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 바라볼 때는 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를 구분하는 것 자체가 별로 썩 의미가 있진 않아요.
음. 의미가 없다.
예.
과거의 상식에서는 약간 숫자로 돼 있으면 뭐 정량 데이터, 뭐 이제 문자로 돼 있으면 비정형, 혹은 영상이나 이미지면 비정형 이렇게 보기도 했었잖아요.
저는 보통 어떻게 설명드리냐면 어, 엑셀 시트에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바로 분석할 수 있으면 정형 데이터.
네.
그 외에 이걸 정리해서 엑셀 시트로 만들어내는 과정을 한참 겪은 이후에야 분석이 가능한 것은 비정형 데이터. 저는 그렇게 설명드려요.
음, 뭔가의 전처리가 많이 필요하다.
그렇죠. 틀이 짜여져 있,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걸 바로 분석 모형에 쓸 수 없는 상태.
아. 그러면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데이터라고 해도 많은 전처리가 필요하다고 하면 숫자지만 비정형에 가깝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네요.
어, 그럴 수 있죠. 네, 그럴 수 있죠.
음, 그렇게 용어를 조금 들으시는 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얘기하면 사실 조금 더 이야기하고 싶은데, 저희 왜 이런 데이터는 진짜 데이터 분석가를 열받게 한다라는 이야기 중에 엑셀 얘기하다가 행이 합쳐져 있고 막 그런 얘기 좀 했었잖아요.
네네.
음, 네.
그런 경우 되게 많지 않아요? 예를 들면 한 오 년치의 데이터를 가지고 시계열 분석을 해달라고 했는데 매년 칼럼이 달라져.
아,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
<laughs> 그런 경우 있잖아요.
저, 아니, 근데, 근데 사실 저는 숙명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어.
그거는 인간이 다룬 이상 해결할 수 없어요.
네.
불가능해.
아, 그렇게 되지 않게 못 만든다?
네, 불가능해요.
어, 왜요?
왜냐하면 그렇게 만들려고 노력한 시대가 언제냐면 구십 년대 오라클이 전성하던 그, 그 뭐지? 컨설팅 시대예요.
음.
그때 다 전부 digital transformation, 그 다음에 뭐 디비에 넣고 사람들한테 입력하게 만들면 데이터가 쌓여서 그걸로 뭔가 혁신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라고 홍보하고 만들던 시대란 말이에요.
그때도 에스에이피도 막 크고, 그죠?
그쵸. 근데 그, 그때 만들었던 거에 가장 괴리가 뭐였었냐면 입력하는 사람에게 유아이 유엑스를 고려하지 않았어.
네, 이알피 시스템. 아.
그래서 사람에게 굉장히 디테일한 모든 것들을 다 입력하라고 설계해 놨었어요.
아.
근데 그 시스템이 지금까지 전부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람이 입력하면 실패한다가 전제야, 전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게, 그렇게 만들어지는 데이터면 사용할 수 없어. 근데 그 데이터를 꼭 사용하고 싶으면 굉장히 품을 많이 들이고 비용을 많이 들이고 노력을 많이 들여서 전처리해야 돼 라는 입장이에요.
음.
기계가 만들지 않는 이상 인간은 불가능해요. 그거는 인간의 이, 어, 동물적 본능 때문에라도 불가능해요.
음. 음. 기계가 동물 얘기를 하다니 <laughs> 이상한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나는 어쨌든 인간의 탈을 쓰고는 있어.
탈을 쓰고 있대.
<laughs> 탈은 쓰고 있어.
<laughs> 어, 공개 방송에 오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 김 팀장님이 생각난 건 뭐예요?
아, 그 텍스트 데이터를 분석해달라는 요청이었는데 분석 자체는 뭐 그렇게 어려울 게 없을 것 같았어요.
네.
그냥 뭐 주제어 분석, 그러니까 자주 사용되는 단어를 찾기 뭐 이런 과업이었는데 문제가 이 모든 텍스트가 한글로 되어 있고
네.
음.
에이치더블유피 파일로 되어 있고, 네, 한글 파일로 되어 있고
아, 한글 파일.
야, 거기서 큰일이다.
이 양식이 통일되어 있지 않고 이게 막 수백 종류가 있는 거예요.
<gasps> 어.
음.
그럼 이건 이제 오씨알부터 해야 되는 작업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냥 파일 이렇게 넘겼어요?
이거를 아, 그래서 이제 그걸 저한테 보여주시면서 가능하겠냐.
그렇게?
그래서 제가 가능은 한데 이거는 분석보다도 이거를 분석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하는데 공이 많이 든다는 설명을 드렸었죠.
네. 네.
아, 딱,
그래서
갑자기 끔찍하게 떠올랐네.
딱 들어봐도 드라마 대본이나 영화 대본이네요.
아니에요.
그 아니겠지.
음.
아.
대표적인 사례가 그렇다는 거죠.
아, 그렇죠.
아.
예, 예.
네.
그래서 하셨어요, 분석을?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네. 왜냐면 그 얘기를 드렸더니만 그 이후로 연락을 안 주셨어요.
<laughs> 네.
<laughs> 돈이 더 들겠네 싶어서 포기하셨구나.
<laughs> 아, 이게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비용과 시간의 문제지. 그래서 제가 이 정도 기간이 걸리고 비용은 이 정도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연락이 없었습니다.
아, 근데 분석가 입장에서는 이것도 좀 짜증나겠다. 계속 와가지고 상담만 받고 가는 거잖아요. 상담 받고 가고, 상담 받고 가고.
그, 그 엄청 많아요.
그래요?
네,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기도 해요. 왜냐면 가능 여부는 전문가랑 얘기를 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음.
근데 그렇다고 가부를 모르는 상태에서 비용을 먼저 결제할 수는 또 없고.
아.
그게 사실 우리나라의 이 뭐지? 지식 콘텐츠에 대해서 비용을 지불하는 거에 대한 문화가 좀 덜 정착되어 있는 거기도 해요.
아, 맞아요.
그렇죠. 네.
진짜 맞아요.
왜냐면 이거 질문조차도 사실은 비용이거든요.
제가 거기 시간을 들여야 되고, 그 다음에 보통 그런 미팅을 하기 전에는 저한테 샘플로 데이터를 보내주시거든요.
음, 네네.
그럼 저는 미리 그걸 다 검토를 한 다음에 가서 어떤 설명을 드려야겠다라는 걸 간략하게 정리해놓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벌써 이 총 미팅과 사전 준비에 몇 시간이 소요가 된 건데, 여기에는 이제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음. 음.
우리나라는 또 컨설팅 관례적으로 그런 건 해줘야 다 본계약을 할 수 있는 것 같은 게 있죠.
아. 예전에 그 경희 사이버대 모 교수님이, 되게 유명한 교수님이 에이아이 쪽으로 그분이 그런 걸 포스팅에 쓴 적이 있으셨거든요.
어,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미팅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자기는 자기 시간을 쏟는 건데, 그래서 이런 문화는 좀 바뀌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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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외국 같으면 십 분, 이십 분을 쓰더라도 그거에 대한 다 비용을 산정을 한다. 그런 얘기.
그거 돈 받는 게 우리나라에 두 개 있어요.
시간당으로
뭐요?
변호사, 의사.
아,
어, 저도 그 얘기 드리려고 그랬어요.
예.
그 당연하잖아요. 상담 시간 잡고 예약 잡은 다음에 그때는 시간당 얼마를 지불하고 이게
그러네.
음, 의사도 진단만 하는데 돈 받고,
예,
사,
변호사도 시간당 시간페이로 돈 받고.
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네.
그러니까 자격증이 있어야.
분석.
분석사, 분석사 같은 거.
아, 어, 어.
<laughs>